네, 반갑습니다. 구슬미 쌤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경 공부, 네, 출발합니다. 8과입니다. 총리가 된 요셉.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창세기 41장 38절에서 39절 말씀. 아멘. 네, 하나님께서요, 요셉의 그 고난을 통해서 요셉을 높여주시는데요. 네, 어떻게 높여주시는지 볼게요. 1번, 바로가 꾼 두 꿈은 무엇인가요? 네, 7 암소와 7 이삭 꿈인데요. 여기 적혀 있네요. 아름답고 살찐 7 암소가 풀을 뜯어 먹고 있는데 흉하고 파리한 7 암소가 이 암소를 잡아먹는 꿈입니다. 두 번째는요, 한 줄기에서 무성하고 충실한 7 이삭이 나왔는데요. 그 후 가늘고 마른 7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이삭을 삼키는 꿈입니다. 2번, 바로가 꿈으로 고민할 때 요셉을 추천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네, 이 모든 꿈을 꿨는데요. 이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요, 네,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요, 생각이 난 거예요. 네, 자기가 죄를 지어서 감옥에 있을 때, 그때 자기 꿈을 해석해 준 대로, 네, 자기는 복귀하고 떡 맡은 관원장은, 네, 죽었거든요. 그 꿈을 기억하고 바로 왕에게 요셉을 추천했답니다. 3번, 바로의 꿈은 무엇을 뜻하나요? 7해 동안은 풍년이고 7해 동안은 흉년이랍니다. 아이고, 지어졌네요. 네, 풍년이 들고 흉년이 든다고 했는데요. 풍년이 들 때 곡식을 잘 저장하였다가 흉년이 들 때 곡식을 사용하세요 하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요, 4번입니다. 네, 바로 왕은요, 요셉의 해석을 듣고 감격했어요. 그 자리에서 자신의 인장 반지를 빼어서 요셉의 손에 끼워주면서 바로의 다음 가는 통치자, 총리로 임명했답니다. 그래서요, 요셉은요, 애굽의 총리가 되었어요. 마침내 요셉이 높아졌어요. 그가 높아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요셉이 높아진 이유는요, 성실함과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 덕분입니다. 종으로 끌려간 보디발의 집에서도 최선을 다했고요. 감옥에서도 최선을 다했거든요.
네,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 링컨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그의 실패와 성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나요? 네, 아브라함 링컨은요, 미국의 대통령이에요. 그런데요, 보니까 여기에 실직하고 낙선 떨어지고 사업에 실패하고, 네, 피선은 당선이 됐다는 거예요. 이때 한번 됐고요. 부인이 죽고 사망하고 또 낙선 때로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그리고 나서 대통령에 당선을 했답니다. 네, 아브라함 링컨의 참 삶이 실패의 삶인데 좌절하지 않고 대통령까지 됐다는 이야기 나중에 또 할게요. 네, 작은 책입니다. 총리가 된 요셉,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창세기 41장 38절에서 39절 말씀. 아멘. 네, 요셉이 고난 중에서도요, 좌절하지 않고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되는 과정을 우리가 배울 거예요. 요셉이 높아진 이유는 그의 성실함과 뭐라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 때문이에요. 네, 요셉의 삶은요, 참으로 드라마틱합니다. 그는 형들의 미움을 받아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으나 결국 애굽의 2인자가 되는 인생 역전을 이끌어내었어요. 이과를 통해 우리는 요셉이 총리가 되었다는 점에만 집중할 위험이 있는데요. 어린이들도 이런 부분에 너무나 많은 관심이 있어요. 그러나 그가 총리가 되기까지 그는 험난한 고난의 삶을 거쳐왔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고난 중에서도 그는 결코 포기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그가 처한 형편에서 최선을 다했고 사람들은 그를 인정하였지요. 하나님은 그의 성실함을 귀하게 보셨어요. 그를 마침내 높이셨죠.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사실 요셉을 애굽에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를 통해 애굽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구원하고 야곱의 가족을 70명에서요 200만 명으로 늘리는, 네, 하나님께서 요셉을 애굽에 보내신 이유인데요. 70명에서 200만 명으로 늘리셨네요. 네, 하나님의 꿈을 간직하고 어디에서나 성실하게 일하는 요셉을 통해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 분명하게 보여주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네, 인장 반지입니다. 인장 반지는요, 왕의 인장 반지는 왕의 권위를 상징해요. 당시 이 반지는요, 바로의 초상과 그의 이름, 그의 칭호, 아이고야, 다 지워졌네요. 네, 바로의 초상과 그의 이름, 칭호 이런 것들이 각인되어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제 요셉은요, 바로로부터 부여된 권한을 가지고 애굽 각지에서 칙령을 내릴 수 있는 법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칙령을 내릴 수 있는 법적인 권위가 있다네요. 네, 그리고요, 사브납 바네아, 이 요셉의 이름인데요. 애굽의 이름이에요. 애굽식 요셉의 이름이요. 사브납 바네아, 사브낫 바네아입니다. 네, 실력자가 된 요셉을요, 애굽의 시민으로 완전히 귀화시킬 목적으로 그의 이름을 개명시켰습니다. 이 사브납 바네아라는 이름의 뜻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심 혹은 하나님께서 생존하심이라는 뜻이 있어요. 뭐라고요? 사브납 바네아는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심, 하나님께서 생존하심. 네, 말씀, 생존 기억해 주세요. 말씀하심, 생존하심. 사브낫 바네아, 사브낫 바네아. 네, 요셉이 총리가 되는 과정인데요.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이 자신을 풀어줄 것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왜냐하면요, 그가 꾼 꿈을 요셉이 정확히 해석해 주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술 맡은 관원장은요, 요셉을 잊어버렸어요. 그것도 2년이나 말이에요. 이처럼 요셉의 삶은 정말 힘들었어요. 그러나 마침내 하나님이 요셉을 높이고 있어요. 네. 바로가 두 꿈을 꿨어요. 그런데 이 꿈은 무서운 꿈이네요. 꿈의 내용은 이래요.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풀을 뜯어먹고 있는데 갑자기요, 흉하고요, 파리한 일곱 암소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암소를 잡아먹는 꿈이에요. 또 바로는 또 꿈을 꿨어요. 그 꿈은요, 한 줄기에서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왔는데요. 그 가늘고 마른 일곱 이삭이요, 무성하고 충실한 이삭을 삼키는 꿈이에요. 바로는 이 무서운 꿈을 꾼 후 잠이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애굽에 있는 모든 점술가와 똑똑한 사람들을 다 불러 꿈을 해석해 보라고 했지만 해석할 수가 없었답니다. 네, 바로가 꿈으로 고민할 때 요셉을 추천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예요? 네, 바로 술 맡은 관원장입니다. 네, 관원장은 2년 전 자신의 꿈을 정확히 해석한 요셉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왕에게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 꿈을 해석할 사람으로 요셉을 추천했어요. 드디어 요셉이 감옥에서 나와 바로 앞에 섰어요. 요셉은 바로의 꿈을 듣고 이 꿈을 해석하기 시작했어요. 요셉의 해석은요, 7해 동안은 풍년이 들고 다음 7해 동안은 흉년이 든다는 것이었어요. 요셉은 바로에게 말했어요.
풍년이 들 때 곡식을 잘 저장하였다가 흉년이 들 때 곡식을 사용하세요. 네, 풍년이 들면 곡식이 아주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잘 저장했다가 흉년이 들어서 곡식이 없을 때, 네, 그 곡식을 꺼내서 곡식을 먹으면 돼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바로 왕은요, 요셉의 해석을 듣고 감격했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자신의 인장 반지를 빼어서요, 요셉에게 끼워주면서 그를 바로의 다음 가는 통치자인 총리로 임명했답니다. 네, 어릴 때 애굽의 종으로 끌려와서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요셉이 당시 가장 힘센 나라의 총리가 되었어요. 대단하죠? 이렇게 총리가 될 수 있었던 비결이 있습니다. 네, 뭐냐면은요. 여기 적혀 있네요. 네, 요셉이 높아진 이유는 성실함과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 덕분이래요. 그래요. 요셉은요, 어디에 있든지 그곳에서 최선을 다했어요. 종으로 끌려간 보디발의 집에서도 최선을 다했고요. 감옥에서 갇혀서도요, 최선을 다했어요. 이런 성실함 때문에 요셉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요, 요셉을 좋아했어요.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그를 떠나지 않고 함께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네, 요셉이 슬프고 외로울 때, 힘이 없어 낙심될 때 하나님은 요셉에게 화이팅을 외치면서 힘을 주셨어요. 이런 두 가지 이유로 요셉은 결국 높아지게 되었답니다. 네, 아브라함 링컨, 우리 한 번 더 자세하게 읽어볼게요. 네, 아브라함 링컨은 미국 대통령이에요. 노예들을 해방시켜 주셨던 미국 대통령이에요. 그리고요, 게티스버그에서, 예, 여기가 남북 전쟁 하고 나서요, 죽은 병사들을 위로하는 그 연설을 우리 아브라함 링컨이 했는데요. 뭐라고 했냐면요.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라고 명연설을 했답니다. 그 외에도요, 남북으로 갈라진 미국을 하나로 만들었어요. 네, 링컨이 하나님을 아주 잘 믿었던 사람이라는 것 더 멋있죠? 네, 그런데요, 이렇게 위대한 사람 링컨도요, 참 실패가 많았어요. 네, 그는요, 성공보다 실패가 훨씬 더 많은 사람이었답니다. 그렇지만 결국 그는 1860년에 미국의 대통령이 되었어요. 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많이 하다가 죽었어요. 지금도 미국 사람들에게 가장 위대한 대통령이 누구냐고 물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링컨이라고 말을 한답니다. 네, 우리 모두는요, 늘 성공할 수 없어요. 많은 경우 실패할 때가 더 많아요. 그때마다 우리는 좌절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더욱 성실하게 일해야 돼요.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것 하나는요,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신다 하는 것을 믿고 사는 거예요. 아셨죠?
네, 창세기 41장입니다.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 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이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네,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네 죄를 기억하나이다. 29절입니다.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납 바네아라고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네, 퀴즈입니다. 1번 요셉은 바로에게 애굽 땅의 5분의 1을 언제 거두라고 하였나요? 34절에요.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네, 일곱 해 풍년입니다. 2번 요셉은 바로에게 언제를 대비하여 곡물을 저장하라고 하였나요? 36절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네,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랍니다. 3번 요셉은 하나님께서 주신 무엇과 무엇이 있어요? 39절에요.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네, 명철, 지혜, 예, 하나님이 주셨네요. 4번 결국 요셉은 애굽에 무엇이 되었나요? 41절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총리가 되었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모르는 거 한 번 더 듣기 꼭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